자, 9월 23일 불타는 토요일에 Kim Si hwang TV가 돌아왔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 채굴도 열심히 하시면서 항상 즐겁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보고서가 올라왔죠. 2023년 파이 네트워크에 관한 총망라 보고서. 오늘 보고서를 함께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에 뭐 잘 됐죠. 깔끔하게 우리 2023년 1월 달부터 지금까지의 자취를 돌아보고 회상해보는 시간을, 그리고 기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날로날로 Kim Si hwang TV 채널이 쑥쑥 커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우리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꾸준하게 파이코인과 함께 발전하는 Kim Si hwang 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거 상장되어 있는 그거 말고 그냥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우툴루 호프님의 보고서. 칼럼을 상당히 잘 쓰시는 우리 우툴루 호프 최고입니다. 최고. 자, 9월 22일 날 올라온 소식입니다. 제목, 보고서 2023년도 파이 네트워크다. 올해의 파이 네트워크를 총정리해봅니다. 쭉쭉 보죠. 공식 블로그 게시글에 따르면 2023년 파이 네트워크의 진행 상황을 살펴보세요. 파이 네트워크는 해당 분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바일 채굴 블록체인 중에 하나로 오픈 mainnet 출시를 기대하며 지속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토콜은 현재 폐쇄된 mainnet 내에서 생태계를 개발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쭉쭉 내려가 보죠. 예상되는 오픈 mainnet 출시는 대규모 KYC 달성과 지속 가능한 다양한 생태계 조성에 달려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제공된 통찰력은 파이네트워크 블로그에서 직접 가져온 것이며 2023년 플랫폼 개발에 대한 자세한 개요를 제공합니다. 파이 네트워크 2023년 1쿼터 해커톤 킥오프. 1월 11일은 2021년과 2022년에 개최된 이전 해커톤에서 수집된 추진력을 바탕으로 파이 네트워크의 2023년 첫 해커톤 발표된 날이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고품질 파이 앱 생성을 촉진하고 생태계 성장을 촉진하기 위한 이니셔티브를 시작하여 개척자와 개발자가 진정한 유용성을 갖춘 모바일 웹 앱을 제작하도록 초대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교육, 소비자 유틸리티 등 다양한 영역에 걸쳐 창의적이고 유틸리티 중심의 앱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해커톤에는 3만 달러의 상금이 걸려 있으며 우승자는 4월 13일에 발표되었으며 검토 과정에는 6,700명 이상의 개인 참여와 3만 명 이상의 개척자가 참여했습니다. 파이데이 2023 새로운 기능을 공개. 매년 3월 14일을 기념하는 파이데이, 파이 네트워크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2023년 축하 행사는 사용자 경험을 향상하고 동봉된 mainnet 목표인 대규모 KYC 및 유틸리티 생성을 실현하기 위한 공동 노력을 강조하기 위한 몇 가지 새로운 기능의 출시를 기념하는 의미 있는 행사였습니다. 기능 및 개선 사항에는 새로운 testnet 생태계 인터페이스, 파이 개발자 리소스, 개발자 대사 프로그램 및 기타 생태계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플랫폼은 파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라이선스를 도입하여 커뮤니티 개발자가 오픈소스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생태계 내에서 협업을 촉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노변 포럼의 개시. 5월 30일 프로토콜은 노변 포럼을 공개했습니다. Fireside 포럼이죠. 발표에 따르면 Fireside 포럼은 토큰 경제학을 사회적 상호작용의 핵심에 통합하여 진정성, 건설적인 대화, 건강한 온라인 소셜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진정한 웹3 소셜 플랫폼입니다. 트위터 소식을 바로바로 첨부해 주시면서 내용을 정리하셨습니다. 수백만 명의 개척자들이 의미 있게 연결하고 공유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분산 공간을 제공합니다. 파이 암호화폐를 활용하여 컨텐츠를 관리하고 행동을 유기적으로 조정함으로써 커뮤니티의 가치와 표준을 유지합니다. 파이어사이드 포럼의 비전은 단순한 소셜 네트워크를 넘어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촉진되는 진정성, 책임성 및 건강한 상호작용이 풍부한 고품질 인터넷 경험을 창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음, 월간 해커톤 프로그램 소개. 6월에는 파이 암호화폐를 통합하고 사용자 친화성과 진정한 유용성을 우선시하는 혁신적인 웹 어플리케이션에 초점을 맞춘 월간 해커톤 프로그램이 도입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프로그램은 파이 통화의 유용성과 혁신적인 적용에 대한 약속을 반영하여 6월과 7월 반복의 우승자를 발표했습니다. 기타 혁신. 또한 프로토콜은 파이투데이 아트 페스티벌 및 유틸리티 챌린지와 같은 다른 주목할 만한 벤처를 시작하여 생태계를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다양화했습니다. 다음, 2023년 파이 네트워크에 주목할 만한 이정표, 광범위한 커뮤니티 성장. 파이뉴스 미디어에 따르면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는 전 세계적으로 5천만 명이 넘는 활동적인 개척자들이 참여하는 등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목격했습니다. 2023년에 팀은 이 커뮤니티를 더욱 확장하여 파이 네트워크를 가장 포괄적이고 접근 가능한 암호화폐 플랫폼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 개발자 생태계 개발. 파이 네트워크의 개발자 생태계는 최근 몇 달 동안 눈에 띄는 성장을 보였습니다. 현재 testnet에서 수백 개의 새로운 앱과 서비스가 출시되어 다양하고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플랫폼이 풍부해졌습니다. 다음, 파이 mainnet을 둘러싼 추측. 확장과 개발이 계속되는 동안 파이 네트워크 팀에서는 아직 공개하지 않은 오픈 mainnet 출시의 정확한 날짜에 대한 추측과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9월 11일 BSC 뉴스에 따르면 파이오니어스는 10월 중순부터 두 단계에 걸쳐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로드맵을 약속받았다. 이 로드맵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파이뉴스 미디어의 트위터에 따르면 mainnet입니다. 자, 저번에 많은 이들을 실망시켜 주었던 그 내용이죠. 두 번에 걸쳐서 로드맵 V1과 V2가 공개된다고 했었습니다. 다음 달 중순 지켜봅니다. 다음, 베트남 조사. 파이 네트워크가 위에서 언급한 주목할 만한 이정표는 베트남 당국의 진행 중인 조사로 인해 가려져 잠재 사용자와 기존 사용자에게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베트남 사이버 보안 및 첨단 범죄 예방부는 파이 플랫폼의 매우 복잡하고 관리되지 않는 모델에 대한 우려를 이유로 지난 7월 달에 파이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레스원 민 부서장은 온라인에서 높은 수준의 도둑에 대한 우려를 강조하고 개인이 암호화폐 프로모터에 의해 다중 마케팅 모델을 연상시키는 비즈니스 모델을 강요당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여러 지역 경찰이 파이 암호화폐와 관련된 활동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결론! 파이 네트워크는 생태계 개발과 오픈 mainnet 공개를 강조하는 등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해커톤 킥오프, 파이데이의 새로운 기능 공개, Fireside 포럼 출시 등 2023년 전반에 걸쳐서 도입된 계획과 개선사항은 커뮤니티 참여와 개발에 대한 프로토콜의 확고한 의지를 반영합니다. 약속과 진전은 주목할 만하지만 사용자들은 베트남에서 진행 중인 조사를 고려할 때 정보를 계속 숙지하고 주의할 것을 촉구합니다. 자, 이렇게 결론이 마무리되는 내용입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죠. 많은 신제품이 출시를 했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잘 모르고 있는 사항, 베트남에서 파이코인에 대한 조사가 진행 중이다. 요 내용들은 크게 많이 다루어지지 않은 내용입니다. 요것도 한번 집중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지금 조사가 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깊게 한번 다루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파이코인 자체가 워낙 규모가 크기 때문에 모든 각 나라 국가수가 상당히 많죠. 베트남 한 나라에서 조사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거는 없다고 개인적으로는 보지만 그래도 한번 알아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 작가의 이 칼럼 속에서도 지금 걱정하는 부분이 보이죠. 하지만 이 조사 내용에 비해서 9월 2023년에 이렇게 발전을 가져온 파이코인에 대한 내용, 이게 핵심이라고 봅니다. 2023년 지금 9월 달이죠. 조금 있으면 이제 10월 달로 넘어갑니다. 자, 9개월 만에 많은 변화가 있었고 그 인기가 정말 하늘을 찌르고 그 인원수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5천만 명입니다. 이렇게 큰 인기는 여타 다른 코인 쪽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내용입니다. 이 다양한 나라에서 골고루 인기를 얻는다는 건 거의 파이코인 외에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2023년도 정말 아직 남았지만 그동안 지나온 발자취 이렇게 정리를 해 주셔서 간단하고 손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직전에 기다리고 있는 건 요거죠. 다음 달 중순입니다. 두 단계에 걸쳐서 예상되는 로드맵, mainnet에 관한 로드맵에 대한 내용을 지금 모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며칠 있으면 추석 지나고 10월 달로 들어갑니다. 10월 달에 큰 이벤트인 만큼 정말 기대가 되고 시간을 이렇게 끌었던 것만큼 또 좋은 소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도 Kim Si hwang TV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일요일도 쉬지 않고 내일도 Kim Si hwang TV는 찾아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